피규어 올림픽이 있습니다.
무슨 콜로세움에 싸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조형사들이 자기가 그 만든 조형을 뽐내면서 그 대회를 하는 거죠.
네네.
거기서 우리 그 한국인 보시면 태극기 마크 보이시죠?
아, 네. 맞아요.
우리 한국인 여기 보시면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아, 아.
한국 사람인 고레쉬 분께서 2017년도 BWFC에서 이렇게 루피로 우승해서 그 작품이 이렇게 피규어화 시켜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영영TV입니다.
다영영TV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매달 꾸준히 진행할 이벤트죠.
이달의 반프 시리즈 제2탄.
2탄!
네, 원피스 준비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저번에 사카모토 데이즈에 이어서 원피스를 준비하게 됐는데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이거는 저희 그 채널 게시글에 그 어떤 거를 했으면 좋겠냐고 이렇게 질문을 남겨놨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 이번에 원피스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글이 좀 보여서 원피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10월에는 또 이제 이번에 9월에 올린 게시글 참조해서 피규어 선정할 예정이니까 보시는 분들 많이 좀 참여하셔서 어떤 거 봤으면 좋겠는지 의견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원피스 피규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 네. 네, 그럼 첫 번째로 킹 오브 아티스트 더 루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뭐예요? 뭐 킹 오브 파이터 같은 뭐 그런 느낌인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반프레스토 제품은 여러 가지 이제 라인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저번에 우리가 했던 건 바이브스타즈 라인. 네, 이번에 했던 건 킹오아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라인의 특징은 뭐냐면 피규어가 조금 더 사실적으로 그 캐릭터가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이 되고 일반적인 반프 제품보다는 약간의 좀 상위 버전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주로 하는 그 마스터라이즈 제일복권보다는 한 단계 낮은 그런 제품군이라고 보면 돼요.
네. 아. 어.
그 캐릭터에
비슷한 거는 그란데스타 같은 그런 느낌이 더 비슷하지 않나요?
그란디스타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소개할 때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 네, 킹오아 라인 같은 경우는 만화의 표지라든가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걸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한 제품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아, 그래요?
네.
아니, 뭔가 겉에 포장지에서 봤을 때는 더 거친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뭔가 좀 사실적으로 캐릭터를 좀 사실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 옆에 있는 태극기가 있는 애는 뭘까요?
아, 이거 제가 사실 이거를 꼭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이게 나누고 싶었어요. 이거는 BWFC라고 해가지고 올림픽 아시죠?
오. 네네네.
약간 그런 것처럼 피규어계도 올림픽이 있어요.
오.
반프레스토 월드 피규어 콜로세움이라고 해가지고 피규어 올림픽이 있습니다.
네네네. 무슨 콜로세움에 싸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조형사들이 자기가 그 만든 조형을 뽐내면서 그 대회를 하는 거죠.
네네네.
거기서 우리 그 한국인 보시면 태극기 마크 보이시죠?
아. 네. 맞아요.
우리 한국인 여기 보시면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아.
한국 사람인 고레쉬 분께서 2017년도 BWFC에서 이렇게 루피로 우승해서 그 작품이 이렇게 피규어화 시켜서 나온 제품입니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럼 고래시가 가명인 거죠?
그쵸? 가명이죠. 실제 이름은 아니겠죠.
아, 그쵸.
<laughs> 예.
예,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조형한, 네, 루피 제품이고요. 이분 아니더라도 한국인 조형사들이 은근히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드래곤볼, 원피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bwfc 제품 중에서 한국인 조형사들이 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gasps> 여기 보면 한국 마크가 가장 가운데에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한국분이 우승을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찾으셔가지고 한번 다른 제품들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 뒤에.
네, 이거 두 개는 한꺼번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좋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틀레코드 컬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캐릭터들이 전투하기 직전에 그 포즈를 잡은 그 조형을 나타내는 컬렉션이라고 보면 돼요.
아, 그러면은 뭔가 준비 포즈 같은 건가요?
그쵸? 뭔가 이게 전투를 하기 전, 그러니까 보시면 이것도 원작에서 그 로우랑 티치랑 이제 전투를 하는 씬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그 장면을 이제 조형화시킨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건 두 개가 원래 세트인 건가요?
아, 그렇긴 한데 보통 배틀레코드는 세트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번에 배틀레코드 컬렉션 그 로우랑 티치가 워낙 잘 나왔어요.
<laughs> 네네. 네.
각각의 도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서, 예, 그래서 각각 갖고 가셔도 충분히 장식했을 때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빨리 뜯어볼까요?
아까 한꺼번에 뜯어보겠습니다.
네. 짠!
짠!
와, 어때요? 저는 이렇게 다 세팅해놓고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 일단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우선 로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짠! 자, 로우 얼굴을 진짜 로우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네.
로우가 인상 쓰고 있는 그 표정도 그렇고 입 모양 디테일도 그렇고 치아 배열이며 좀 잘 나왔어요.
네. 그리고 여기 기술 쓰고 있는 것까지 왼손에.
뭐 이펙트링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쵸? 그리고 이제 검 들고 있는 검도 되게 퀄리티가 좋게 잘 나왔어요.
오.
맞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망토랑 검집도 네, 잘 표현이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옷 이렇게 걸치고 있는 게 굉장히 멋스럽기도 하고 이 털 질감이 표현이 정말 잘 됐어요.
맞아요. 네, 이렇게 로우 피규어였고요. 그러면 다음으로 티치!
티치?
아, 발판은 지금 이런 형식으로 발판이 되어 있고요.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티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치 이렇게 보면
정말 티치처럼 잘 나왔죠?
검은 수염 티치.
네.
오늘 진짜 잘 나왔어.
아,
아니, 조금 되게 부담스러운 게 여기 뱃살 보여요? 아, 뱃살이 안, 뱃살이지 이거?
뱃살 맞죠?
봐봐. 이렇게 보면 뱃살 주름도 다 표현이 돼 있고 여기 보면 조금 민망한데 가슴 있는 부분까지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거 바지가 레이스인가요?
생각보다. 네, 레이스예요. 그래서 레이스로 되게 펄럭펄럭거리면서 지금 준비 동작을 시전하고 있는 티치예요.
레이스 바지를 입고 있네요, 티치가.
옷도 그 털 질감 표현이 이 피규어의 장점인 건가요? 나 이거 뭘 모르겠어.
배틀레코드요? 아니, 배틀레코드는 그냥 싸우기 직전에 그건 모션만 하는 거고, 그냥 반프 제품 자체가 원래 이런 퀄리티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화려한 걸 좋아하는 티치였습니다.
네.
전체적인 조형을 좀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지금 판을 돌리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전시해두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싸우기 바로 직전에 그거를 표현한 거라고 하니까.
네, 지금 로우랑 티치를 이렇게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회전판에 한번 돌려봤는데, 정말 그 전투 직전에 그런, 네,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긴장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쵸, 이렇게 같이 두고 전시해두면 굉장히 좀 알찬 구성으로. 근데 보통 배틀레코드가 자체가 그 약간 싸우는 그 캐릭터 두 개를 전시를 해주면 보통 다 이렇게 이뻐요.
네네. 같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반프에서도 이렇게 출시하는 제품 라인이다 보니까.
근데 반프라고 얘기를 해서 얼굴 조형이 떨어지거나 뭐 그럴 줄 알았는데 사이즈가 작은 곳에 조금 아기자기하게 꾸며놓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음은 우리 킹오아 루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킹오아 루피는 사실 지금 이렇게 보면 얼굴이 좀 되게 길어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딱 이걸 조립하면서 이게 맞는 건가 했는데 이제 작가가 조형을 만들면서 생각한 그게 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상태로 해서 전시를 했을 때는 얼굴이라든지 이런 모양이 확실히 그냥 그 루피의 얼굴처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 저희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동상같이 환경에 따라서 좀 얼굴이 달라 보이고 입체적이게 보이게 만든 그런 피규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것도 그런데 지금 킹오아 루피가 좀 제가 놀란 게 보시면 원래 보통 피규어들 같은 경우에는 로우도 그런데 살 색깔이 그냥 통일돼 있어요.
네네.
다 일정하게 통일돼 있고 그런데 킹오아 루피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여기 살이 탔어요.
맞아요. 그러네요, 진짜.
네, 손도 그렇고 탄 부분 그리고 안 탄 부분, 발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사실적으로 바다 생활을 하면 많이 타겠죠?
그쵸. 바다에서 그게 되게 많죠.
네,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근데 반대로 탔는데요? 보통은 손바닥이 더 하얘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팔을 위로 하고 뭐 썬팅을 했다든가 <laughs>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등은 또 안 탔고 이게 뭐 조형의 그건지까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제 생각엔 그 바다에서 탄 거를 표현한 게 아니라 뭔가 그림자랑의 음영을 만들기 위해서 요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아, 그런가요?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아무튼 네, 그렇게 그런 음영이라든가 이런 표현까지 잘 되어 있는 루피였고요. 네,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bwfc 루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우리 고래씨 조영관님께서 만든
오, 근데 멋있다.
멋있죠? 이건 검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뭐 이렇게 가리키고 야 하는 약간 그런 모습이네요. 예, 그 옆모습, 뒷모습, 그리고 반대쪽 앞모습.
네네. <gasps>
얼굴이 너무 진짜 루피처럼 잘 나오지 않았어요?
맞아요.
루피가 진짜 뭔가 소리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되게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루피 머리 스타일이 그렇진 않은데 여기 보면 이렇게 일본 상투 튼 것처럼 머리카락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약간 디테일을 좀 살린 느낌이지 않은가 싶기는 하고요.
아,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루피를. 그러니까 우승했겠죠?
그쵸?
네.
어떤 장면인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조영관님의 그 상상력으로 이렇게 나온 작품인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라고 해야 되지? 배경에 보면은 일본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파도 그 모양 있잖아요.
와노쿠니? 네.
그거랑 이제 비슷한 느낌의 일본 무사 같은 느낌으로 만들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약간 그 와노쿠니 컨셉을 좀 가미하고 조영관님의 이게 상상력이 좀 담겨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집에 전시해두면 굉장히 이쁘게 잘 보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bwfc 루피도 이렇게 한번 회전판에 돌려봤는데 루피가 모자도 그렇고
아차! 그리고 모자가 움직인 거라서 나중에 얼굴 빼고 이렇게 머리에 씌우시는 것도 가능.
움직여요. 머리에는 안 씌워져요.
안 씌워져요?
네, 머리는 안 씌워지고 <laughs> 근데 이것만 뺄 수는 있는데 그러면 약간 목이 좀 길어 보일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모자는 이렇게 같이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킹오아 루피 한번 회전판에 올려봤는데
근데 진짜 여보가 말한 것처럼 그런 사실적인 거를 더 강조한 그런 피규어이다 보니까 디테일이 되게 멋있네요.
뭔가 약간 사실적인 표현에 집중을 하는 킹오아 시리즈다 보니까 그리고 크기도 좀 커요.
네네.
기존 반프 제품보다는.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티치라든지 로우보다 확실히 더 얼굴 사이즈부터 몸 사이즈까지 다 큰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니까 퀄리티라든가 이런 그 등급 자체가 저희가 자주 소개하는 제일복권 마스터라이즈 등급 있죠.
네네. 네네.
그거랑 반프 제품의 딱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면서 보는데 팔에 힘줄도 힘줄인데 상처라든지 주름이라든지 이런 게 좀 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 확실히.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원피스 피규어들 어떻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아가실 수 있나요?
네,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 번호를 정확하게 말씀을 또 드려야 되겠죠.
네.
네, 1번 누군가요?
1번 bwfc 루피, 2번 킹오아 루피, 3번 배틀레코드 로우, 4번 배틀레코드 티치.
네, 2번, 3번, 4번은? 그러면은 그냥 간단하게 뭐 3번 로우, 4번 티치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네, 1번 루피, 2번 루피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편하신 방법으로 내가 갖고 싶은 피규어의 번호와 이름을 써주시고 간단하게 갖고 싶은 이유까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건 언제까지 참여를 해야 되는 건가요?
9월 30일까지 저희 댓글로 참여가 가능하고요. 집계를 통해서 10월 3일 금요일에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거기에서 저희 당첨자 발표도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럼 꼭 참여를 해주시고 그때 가서 이 피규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까요? 네, 그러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